안녕하세요. 청옥션입니다. 다름이나 이번 기물은 우리가 보면은 그러니까 그 수반 그 접시라고 해도 되고 수반 그 조그만 소형 수반식으로 됐는데 12각으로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꼭 연판문식으로 돼 있거든요. 근데 우리가 보면 그림으로서 연판문 많이 도자기 쪽으로 있잖아요. 근데 이거는 저 각을 해가지고 화형식으로 해가지고 12각을 만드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이 도자기를 왜 가져왔냐면 선덕계의 진품 맞습니다. 왜 그러냐면 제가 이거를 많이 저도 이걸 그전에 구입해가지고 몇 년 동안에 많이 공부도 해보고 많이 봤는데 왜 진품이면 이거 시간이 흐르면 이런 데 보면은 약간의 화석콩 있잖아요. 우리가 인위적으로 한 게 아니라 자연적으로 지금 나와요. 오래된 거는. 그리고 세월이 흐르다 보면 여기도 그렇고 관지도 괜찮아요. 관지도 보세요. 그리고 약간의 인위적으로 좀 누란 화석콩이 약간씩 있으니까 우리가 카메라 보면은 안 보이도록 이거 실물로 보면은 이렇게 보이니까 그것도 한번 관심 있게 보고, 첫째 관지도 좋고 태토도 좋아요. 그리고 우리가 이 화형을 이거 한다는 것이 참 대단해요. 고공이 맞나. 그리고 특히 이 사무도가 쫙 그냥 몬 여벽 없이 진짜 팽 돌아가면서 진짜 사무도를 다 그렸네요. 평화로. 그러니까 이런 건 우리가 왜 이걸 가져왔냐면은 우리 시청자분들 매니아분들 또 이런 건 관심 있게 봐가지고 이런 건 진품이 많으니까 진품이 가능성. 요즘 나오는 건 특히 태토도 안 맞아요. 유약도 안 맞고. 그러니까 우리가 카메라를 보면은 벌써 이 보세요. 여기 가리하고 간지하고 딱 맞춰요. 항상 그림하고 간지 또 모든 태토 같은 데 보면은 진짜 최선을 한 도자기는 진품이 가능성이 많고 특히 진품이 많아요. 그러니까 항상 어딘가 내가 있잖아요. 도자기가 뭐 예를 들면 10가지 중에서 한 가지가 흠, 한두 가지 흠 있으면 그건 문제 있는 도자기라. 그러니까 항상 보면은 그림, 모든 것이 태토, 모양, 간지 다 보면은 우리가 인류적으로 보면 아 이게 진품이 가능성이 많구나, 이게 진품이구나 그런 생각이 든다고요. 볼수록 또 아름답고. 그러니까 카메라도 봐도 요즘 나오는 청화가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화학청이 아니라 이거는 옛날 그 뭐랄까 소마리청으로서 명대 보면은 소마리청을 많이 썼어요. 뭐 영락대도 쓰고 선덕대가장도 쓰고. 근데 우리가 예를 들면 청화를 보시면은 갈수록 내려오면서 좀 틀어지는데 명 중기부터 명 말부터는 좀 틀어지고 또 강희 때 청 때부터 또 이 그 청화가 조금 연하면서 또 약간의 그 차이가 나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런 것도 유심 있게 보고, 항상 도자기는 이게 화광이 살아 있어야 돼, 유광이. 그러니까 뭐든지 간에 이런 거 살아 있으면 이거 진품이니까 항상 이걸 잘 봤다가 공부가 됐으면 좋겠네요.
사이즈.
예. 사이즈 한번 재드릴까요?
사이즈 한 번만.
잠깐만, 제가 사이즈를 죄송합니다. 사이즈가 지름이 19cm, 높이가 5cm네요. 아주 이제 아담한 수반 화형 접시인데 아무튼 간에 참 예뻐요. 그러니까 이거 그림이 아주 사모도도 안에 꽉 차고, 아까 얘기했지, 옆 그림이 진짜 진짜 아름다워요. 그러니까 이런 거는 항상 우리 시청자분들, 매니아분들이나 아니 소장가분들이나 이런 거는 진품이니까 항상 이런 것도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라고 제가 가졌으니까 아무튼 간에 공부적으로 좀 보탬이 됐으면 좋겠네요. 그럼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